오늘은 금촌에 위치한 코다리구이 정식 맛집 별난명태를 소개합니다. 홀에서 먹을 때 보니까 포장 손님도 많더라고요. 영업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11시입니다. 그리고 매주 월요일 정기휴무예요. 가게가 넓고 테이블이 많아 모임이나 회식하기에도 손색 없습니다. 회식에 특화된 코스 메뉴가 있어 단체로 방문하기에 좋겠더라고요. 점심 메뉴인 구이정식 2인입니다. 정갈하고 맛 좋은 밑반찬과 공깃밥 2개, 큰 뚝배기에 뜨끈한 국물까지 함께 나와요. 아삭한 콩나물과 부드러운 두부가 들어있는데 은은하게 칼칼하면서 개운한 국물이 진국입니다. 코다리구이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큰 주물팬에 나오는데요. 철판 메뉴의 코다리구이 한 판과 동일한 양입니다. 바삭하게 잘 구워진 코다리구이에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감칠맛 가득한 양념이 잘 발라져 있어요. 코다리 아래에 있는 파채와 함께 드시면 고소하고 너무 맛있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데 두께도 두툼해서 먹고 나면 든든해요.